예, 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허쉬입니다. 예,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요, 비트코인, 알트코인 엄청난 호재, 모르면 소용없습니다. 이런 제목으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영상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이번 주 일요일 날 저녁 아홉 시에 멤버십 라이브를 이번 주에는 제가 공개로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 예, 지금은 암호화폐 시장에 정말 중요한 시점에 돌입했기 때문에 많은 구독자분들이 현 상황에 대해서 이해를 좀 하셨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이번 주 일요일 날 공개 라이브로 진행을 합니다. 예, 그러면, 어, 오늘 영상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가 이제 취임식 날 암호화폐에 대한 언급을 안 했고, 그리고 어제 행정명령이 막 나왔는데 가격은 크게 상승하지 않았다. 지금 백오 점 몇 케이 뭐 요렇게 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 트럼프 행정명령 별거 아니구만, 가격 안 오른 거 보니까 사람들은 대부분 이렇게 생각을 하신다는 거죠. 근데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트럼프가 막 했던 이야기들을 보면요, 암호화폐 산업에 대해서 엄청 좋은 이야기들을 했어요. 근데 미국에서 국가 준비 자산으로 비트코인을 채택한다는 말이 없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사람들은 오히려 실망을 했어요. 그러면서 가격이 하락했어요. 당연히 이때는 뭐 이제 미국이 뭐 경기 침체 우려도 있었고 엔케이디 청산도 있었고 뭐 이란이 이스라엘을 공격한다 뭐 이런 악재도 있었고 해서 떨어지긴 했지만, 이때의 분위기를 보면 트럼프가 컨퍼런스에서 엄청 좋은 암호화폐 산업에 대한 정책을 공약을 이야기를 했는데도 사람들은 이걸 별로 호재로 생각하지 않았다. 근데 결과적으로 보면 지금 트럼프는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씩 다 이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호재들은 지금 당장의 가격에 반영이 안 될지는 몰라도 언젠가는 반영이 돼서 상승을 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암호화폐에 투자하는 사람들이 전 세계 인구의 한 육, 칠 퍼센트 된다고 해요. 오억 명이 넘는다고 하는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게 뭐 정확한 통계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좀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하고 있대요. 오 퍼센트, 육 퍼센트면 그래도 많다고 볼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그 중에 암호화폐 시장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투자하는 사람은 저는 정말 극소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제 이게 호재인지 뭔지 별 쓸데없는 건지 잘 모른다. 그래서 가격이 안 올라가면 에이 별거 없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저는 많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근데 자 보세요. 트럼프가 컨퍼런스에서 이야기를 했을 때까지만 해도 이 표심 얻으려고 일부러 립서비스 하네 뭐 이런 여론들이 많았잖아요. 그죠? 그리고 지금 대통령이 이제 취임을 했어요. 당선이 되고 취임을 했는데 지금 약속을 하나하나씩 이행을 하고 있거든요. 립서비스가 아니었던 거예요. 자, 트럼프가 이제 <clears throat> 암호화폐 취임식에서, 아, 트럼프가 취임식에서 암호화폐 관련된 언급을 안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실망했지만 어제 다보스 경제 포럼에서 트럼프는 에이아이 산업과 암호화폐 수도로 만들겠다, 미국을, 그렇게 바로 이야기를 또 했거든요. 그리고 게리 겐슬러가 스스로 사임하긴 했지만 이제 트럼프가 임기 첫날에 게리 겐슬러 자르겠다는 말도 어찌됐든 지켜졌어요. 그리고 울버리히트를 사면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것도 사면을 했어요. 그죠? 그리고 나서 에스이씨에 지금 암호화폐 태스크포스가 출범을 했습니다. 그걸 헤스터 피어스라고 crypto mom, 암호화폐 친화적인 사람이 수장을 맡았고요. 그리고 미국 상원은행위원회 산하에 암호화폐 소위원회가 창설이 됐습니다. 이거는 신시아 루미스가 수장이 됐어요. 비트코인 비축 법안 이제 발의했던 신시아 루미스가 이제 수장으로 위원회의 위원장으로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대통령 직속 디지털 자산시장 실무 그룹이 또 창설이 됐어요. 이건 데이비드 삭스가 또 이제 맡아서 합니다. 이 사람은 또 페이팔 창립자죠. 페이팔 창립자고 암호화폐도 많이 가지고 있고요. 이런 뭐 벤처 기업에 투자도 많이 했고, 이 사람은 정치인이 아니라 이제 실리콘밸리에서 실무를 담당했던 그런 사람이에요. 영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민간, 민간에서 활동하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도 암호화폐 친화적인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에스이씨는 독립된 연방기관이에요. 규제당국입니다. 뭐 씨에프티씨 같은 그런 거. 거기에서도 지금 태스크포스가 출범됐고요. 암호화폐 태스크포스가 출범이 됐고, 미국 상원은행위원회 입법부죠. 입법부에서도 지금 소위원회가, 암호화폐 소위원회가 하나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이제 행정부죠. 행정부 대통령 직속 이제 디지털 자산 실무 시장 실무 그룹이 또 하나 만들어졌어요. 이게요, 지금 이 모든 것들이 트럼프가 취임하고 일주일 안에 모두 일어난 일이거든요. 이게 어떻게 호재가 아니에요. 저는 엄청난 호재라고 보는 겁니다. 트럼프가 진짜 암호화폐에 진심이고 이걸 천천히 뒷전으로 미루는 게 아니라 거의 최우선 과제로 생각하고 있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고요. 이 소위원회들 있죠. 이런 이제 각 기관에서도 바로바로 행동에 옮기고 있어요. 에스이씨에서는 지금 에스에이비 일이일 관련해서 폐지를 했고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은행이 암호화폐 custody 서비스, 보관 서비스들을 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요. 나중에 뭐 어떻게 될지 확신할 수는 없지만 은행이 이제 고객의 암호화폐를 보관을 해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은행이요, 이제 거래소 같은 역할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사람들이 뭐 현금 저축하듯이 은행에다가 이제 막 암호화폐를 보관하고 이럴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 조금 눈치가 빠르고 똑똑한 사람들은 무슨 생각하겠어요? 아, 그러면 이거 어쩌면 staking 기능도 가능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뭐 어떤 코인이 뭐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된다 뭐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저는 그것보다 우선적으로 될 게 이더리움 staking, 이더리움 이티에프에서 staking 기능을 포함한 그런 이티에프들이 출시되고 승인이 먼저 될 것 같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자, 그리고 어, 보시면 신시아 루미스가요, 지금 또 음, 암호화폐 소위원회 위원장을 지금 맡았잖아요. 그래서 신시아 루미스도 지금 보면은 막 초크 포인트 이 점 영에 관련해서 이런 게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보장할 거고, 지금 어, 연방예금보험공사가 이전에 막 은행들한테 암호화폐 기업들 막 금융서비스 해주지 말라고 경고하고 막, 막 이렇게 제재하고 했던 것들 지금 검사한다고 조사한다고 지금 니들 이거 예전에 했던 짓거리들 파기하지 마라 뭐 이런 식으로 경고장도 날렸고, 그리고 지금 백악관에서도 어제 트럼프가 행정명령에 대해서 사인을 했다라는 얘기 들어보셨죠? 다들 오늘 뭐 유튜브에 엄청 많이 나왔으니까 이걸 제가 디테일하게 얼마나 이게 호재인지를 말씀드려 볼게요. 자, 디지털 자산 산업은 미국의 혁신과 경제 발전, 오타가 났네요. 그리고 미국의 국제적 리더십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 이 디지털 산업 있잖아요. 암호화폐 산업. 이게 지금 미국의 경제 발전과 혁신, 그리고 미국을 국제적 리더로 만들어줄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트럼프 입으로 이야기를 한 거고요. 나의 행정부는 디지털 자산 블록체인 기술 및 관련 기술의 성장과 활용을 모든 경제 부문에서 지원할 것을 정책으로 삼습니다. 이게 얼마나 멋진 내용이에요. 그죠? 자, 모든 개인과 기업이 공개 블록체인 네트워크에 접근하고 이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보장하고 증진합니다. 여기에는 소프트웨어 개발 및 배포, 마이닝과 검증 참여, 불법 검열 없이 타인과 거래, 디지털 자산의 자체 보관을 유지할 권리가 포함됩니다. 이건 뭐냐면 암호화폐 사토시 나카모토, 나카모토가 비트코인을 만들 때 이제 기본 이념으로 삼았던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중앙화된 게 아니라 개인이 본인의 자산을 뭐 통제할 수 있고 유지할 수 있고 자체 보관할 수 있고 누군가에 의해서 이 자금이 동결된다거나 뺏긴다거나 이럴 일은 없다라고 명시를 해놓은 거고요. 자, 두 번째, 미국 달러의 주권을 보호하고 증진하며 전 세계적으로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의 개발과 성장을 촉진합니다. 이것도 말씀드렸죠. 비트코인이 달러를 위협하는 게 맞아요. 근데 지금 미국이 비트코인을 수용한 이유는 비트코인을 더 이상은 막을 수 없기 때문에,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이 이렇게 만들어지면서 스테이블 코인의 수요가 늘어난다는 건 달러의 수요가 늘어난다고도 볼 수 있는 거고, 이 달러의, 아, 이 스테이블 코인의 기본 자산이 이제 미국 국채나 달러잖아요. 그러니까 이 스테이블 코인을 개발하고 성장을 촉진하면 미국 국채와 달러 수요도 늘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 개발과 성장을 이제 지원하겠다, 촉진시키겠다, 요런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자, 그리고 모든 개인과 기업이 공정하게 개방적인 은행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요 부분은요, 제가 이야기했죠. 암호화폐 기업들한테 미국 은행이 막 금융 서비스를 안 해줬다고. 이 부분이 지금 현재로서는 제일 심각한 건데 트럼프는 명확하게 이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은행 이제 기업들이나 암호화폐 기업들이나 개인들도 은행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스테이블 코인 이제 발행 많이 할 수 있도록 미국에서 이제 성장을 촉진한다고 하고, 플러스 은행도 암호화폐 기업한테 자유롭게 막 금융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해준다는 얘기잖아요. 이게 얼마나 호재예요. 저는 엄청난 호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규제의 명확성과 불확실성을 제공합니다. 이는 디지털 자산 블록체인 분산원장 기술의 혁신과 디지털 경제를 지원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앞으로 이제 명확한 규제를 제시하겠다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이제 후행성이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어떤 기업이 뭐 암호화폐 산업이 어떤 일을 하면 갑자기 에스이씨가 이걸 막 옛날에 했던 일을 가지고 트집 잡아가지고 소송 걸고 했는데 이제 그런 거 없다는 거예요. 규제를 명확하게 가이드라인을 만들겠다고 트럼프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이제 암호화폐 기업들은 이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 개발, 이 씨비디씨죠. 유통 사용을 금지합니다. 개발, 뭐 사용만 금지하는 게 아니라 미국 내에서 막 개발까지도 막겠다는 거예요. 씨비디씨는 생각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예. 자, 그리고 행정명령 일사공육칠 및 이천이십이 년 칠월 칠일 재무부 프레임워크 폐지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이건 또 무슨 말이냐면 이제, 어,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 칠월 칠일 날 이제 재무, 미국 재무부에서 국제 디지털 자산 참여 프레임워크를 만들었어요. 예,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날은 행정명령, 디지털 자산의 책임 있는 개발을 보장한다라는 뭐 그런 명분으로 이제 행정명령을 딱 냈는데요. 이거 바이든이요, 암호화폐 산업 발전시키려고 냈겠어요? 아니에요. 암호화폐 산업을 좀 막 규제식, 규제하려고 막 이런 것들 했던 거예요. 행정명령을 냈던 거예요. 성장을 좀 둔화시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런 것들 다 철회하겠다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제 국제 디지털 자산 참여 프레임워크도 마찬가지로 미국이 이제 다른 국가들하고 같이 이제 좀 막 이런 좀 통합된 규제 이런 걸 만들자라고 이야기를 했던 건데 이것도 지금 없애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전에 민주당에서 바이든 정부가 했던 암호화폐 기업들을 의 성장을 막으려고 했던 그런 규제들을 다 철회하겠다는 거예요. 예. 자, 그래서 행정명령 일사공육칠과 재무부 프레임워크에 따라 발행된 모든 정책 지침은 지금 트럼프가 하고자 하는 행정명령과 충돌하는 경우 전부 철회되거나 수정되어야 한다고 트럼프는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재무부 장관은 이 명령의 정책에 따라 적절한 조치를 취하라고 해요. 재무부 장관한테 시킨 겁니다. 예전에 바이든이 암호화폐 기업들 성장 못하도록 막았던 거, 이런 거 재무부 장관 네가 딱 보고 이거 전부 다 철회시켜, 수정하거나 요렇게 임무를 준 겁니다. 자, 그리고 대통령 직속 디지털 자산 실무그룹이 설립됐는데요. 이 구성원은 암호화폐 특별 에이아이 및 암호화폐 고문의, 고문이 의장을 맡았고요. 재무부 장관, 법무부 장관, 상무부 장관, 국토안보부 장관, 예산관리국장, 국가안보보좌관, 국가경제정책보좌관, 과학기술보좌관, 국토안보보좌관, 에스이씨 위원장, 씨에프티씨 위원장으로 구성이 돼 있고요. 각 부서에 이제 대장들이 이제 구성원으로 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명령, 트럼프 지금 행정명령 내린 거 니들 전부 다 삼십 일 이내에 실무그룹 소속 부처들은 디지털 자산, 디지털 자산 부문에 영향을 미치는 모든 규제 및 지침을 식별해라. 삼십 일 동안 니들 전부 암호 디지털 자산 관련해서 지금 문제 있고 조금 안 좋은 이런 것들은 다 찾아내라. 이거 삼십 일 안에 식별해라. 이렇게 명령을 내린 거고요. 그리고 육십 일 이내에 규제 변경 또는 철회 공-, 권고안을 제출해라. 어떤 식으로 이거 어떤 거 철회하고 어떤 걸 변경할 건지 나한테 제출해라. 그리고 백팔십 일 이내에 실무그룹은 대통령에게 디지털 자산 규제 및 입법 제안 보고서를 제출해라. 이제 뭐 어떤 법안을 제출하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막 이제 통과되고 하면 그 법안들은 다 이제 시행이 되겠죠.
휴. 그리고 마지막 국가 디지털 자산 비축의 창설 가능성과 기준도 평가해야 합니다 라고 나와 있잖아요. 그죠? 이건 뭐냐면 미국이 비트코인을 전략적 비축 자산으로 이제 사모을 건지 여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사람들은 당장에 트럼프가 어, 우리 비트코인 모으겠습니다. 한 달에 몇 개씩 뭐 오 년 동안 백만 개 뭐 모으겠습니다. 이런 얘기 해주기를 바라지만 디지털 자산은요, 지금까지 있는 막 그런 막 금이나 이런 것들과는 좀 달라요. 그러니까 이제 미국 정부가 비트코인을 보관을 하려면 그럼 이걸 어떤 식으로 보관을 할 거며 이 많은 물량들을 어떤 식으로 관리할지, 어느 부서에서 어떻게 할지 이런 것들도 다 정해야 되고, 이걸 만약에 우리가 뭐 한 달에 얼마씩 혹은 뭐 하루에 몇 개씩 일 년에 몇 개씩 산다라고 했을 때 가격이 어떻게 변하고 뭐 이런 것들도 다 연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국가 디지털 자산 비축의 창설 가능성과 기준도 지금 니들이 평가를 좀 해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지금 미국 주 단위에서 이제 비축 자산이, 아, 전략적 비축 자산으로 비트코인을 채택하는 법안이 주 단위에서는 계속 나오고 있다고 하잖아요. 왜냐하면 주 단위의 채택은 규모도 좀 작고요. 그러면 이제 그런 주 단위의 선택이 이어지고 이게 성공적이라는 게 좀 보여지면 국가 단위에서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아침에 그냥 우리 비트코인 뭐 백만 개 살게요, 오 년 안에, 이런 건 솔직히 조금 너무 너무 나갔다 <laughs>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근데 트럼프는 일단 그것도 시행할 수 있으니 빨리 니들이 이제 그런 가능성하고 이런 것들 좀 평가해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고요. 자, 필요에 따라서 실무그룹은 공청회를 열어 디지털 자산 및 시장 전문가의 의견을 수렴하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여기까지 나온 게 트럼프가 어제 행정명령을 내렸던 겁니다. 이게 얼마나 디테일하고 얼마나 좋은 내용이에요. 지금 암호화폐 산업을 엄청나게 발전시키고 싶어하는 트럼프의 의중이 파악이 안 되나요? 저는 이게 엄청난 호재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이걸 보고 뭐 별거 아니네, 가격 안 올라가니까 별거 아니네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저는 이거 엄청난 호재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비트코인이 올라갈 일만 생겼다고 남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예. 하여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